안녕하세요. 요즘 부동산 정책 때문에 머리 아프시죠? 뭐가 뭔지 너무 복잡하잖아요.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딱 핵심만 짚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네, 맞아요. 정말 정신없이 새로운 정책들이 막 쏟아지니까 따라가기가 벅차죠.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만 딱 집중하시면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하고 깔끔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먼저 꼭 알아야 할 기본 용어부터 시작해서 대출 규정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주택 공급은 어떻게 늘릴 건지, 그리고 이미 집을 가진 분들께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순서대로 볼 거고요. 마지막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그래서 결론이 뭔데? 를 딱 정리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앞으로 계속, 정말 계속 나올 두 가지 핵심 용어가 있어요. 이것만 딱 알고 가시면 뒷부분이 훨씬 쉬워지니까요. 집중해 주세요. 자, 첫 번째는 엘티브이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뭐 말은 어려운데 아주 간단해요. 그냥 집값의 몇 퍼센트까지 대출해 줄 거냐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다. 그럼 십억짜리 집을 살 때 최대 칠억까지는 은행에서 빌릴 수 있다. 바로 이 뜻입니다. 쉽죠? 그 다음은 디에스알인데요. 이건 엘티브이랑은 관점이 좀 달라요. 엘티브이가 집값을 기준으로 봤다면 디에스알은 내 소득, 그러니까 빌리는 사람의 상환 능력을 보는 거예요. 당신 연봉으로 이 모든 빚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걸 따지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주택담보대출만 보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신용대출, 자동차 할부까지 내 모든 빚을 다 합쳐서 계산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기본 용어는 마스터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 대출 규정이 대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게요. 내가 누구냐, 그러니까 무주택자냐 일주택자냐에 따라서 조건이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지거든요. 이번 정책 변화에서 가장 충격적인 부분, 바로 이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규제 지역에 집을 두 채 이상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는요, 새로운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게 사실상 막혔습니다. 왜냐? 엘티브이가 영 퍼센트가 됐거든요. 영 퍼센트라는 건 말 그대로 은행에서 단 일 원도 빌릴 수 없다는 뜻이죠. 이 표를 보시면 정부의 의도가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한쪽에서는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그러니까 무주택자에게는 엘티브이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확 열어주면서 당근을 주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다주택자나 십오억 넘는 고가 아파트를 사려는 사람에게는 엘티브이를 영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꽉 잠가버리는 강력한 채찍을 쓰는 거죠. 그럼 일주택자는요, 기존 집을 파는 조건으로 간신히 현상 유지를 하는 상황이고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바로 이 숫자의 영 퍼센트. 이게 이번 대출 규제의 모든 걸 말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 이상 대출을 이용해서 집을 여러 채 사는 투기적인 수요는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정부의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는 대출을 조여서 수요를 억제하는 방법을 봤잖아요. 그럼 이제 동전의 반대면을 봐야죠. 바로 공급을 어떻게 늘릴 것인가. 수요는 누르고 공급은 늘리는 이른바 투트랙 전략인 셈입니다. 정부의 공급 확대 전략은 크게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낡은 동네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좀 풀어주고 역세권처럼 입지 좋은 곳에는 더 높게, 더 많이 집을 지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엘에이치 같은 공공기관이 직접 나서서 개발을 주도하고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수도권에만 앞으로 오 년 동안 무려 오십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아주 야심찬 계획입니다.
특히 재개발, 재건축 사업성을 높여주려는 당근들이 많이 보여요. 사업의 첫 단추라고 할 수 있는 안전진단 기준을 완화해서 속도를 높여주고요. 용적률, 그러니까 건물을 얼마나 빽빽하게 지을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건데 이걸 높여서 더 많은 집을 짓게 해주는 거죠. 여기에 조합원들한테 큰 집 하나, 작은 집 하나 이렇게 일 플러스 일로 받을 수 있게 허용해주면서 사업 참여를 유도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시선을 돌려서 이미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 그 중에서도 특히 집을 여러 채 가진 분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세금 부담을 확 늘려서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부담스럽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집을 살 때 내는 취득세부터 매년 가지고만 있어도 내야 하는 보유세, 그러니까 종부세까지 다 올려버리는 거죠. 결국 이 세금 내면서 계속 버틸 거냐, 아니면 시장에 집을 내놓을 거냐, 선택을 강요하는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 대출, 공급, 세금, 좀 복잡한 이야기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머릿속이 좀 헷갈리시죠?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이 모든 걸 싹 모아서 그래서 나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그룹별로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바로 이 슬라이드 한 장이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자, 먼저 무주택자분들. 엘티브이 한도가 늘어서 대출받기는 조금 수월해졌지만 여전히 디에스알, 즉 내 소득으로 감당할 수 있느냐는 큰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 투자자분들, 사실상 대출을 통한 추가 투자는 막혔다고 봐야 하고요. 보유세 부담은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주택 보유자분들. 세금 부담은 늘었지만 우리 집이 재개발 대상이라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결국 정부의 목표는 뚜렷합니다. 투기 수요는 꽉 누르고 실수요자를 위한 공급은 늘리겠다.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거죠. 정부는 이렇게 수요와 공급 양쪽에 아주 강력하고 정교한 칼을 빼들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아서 예측대로만 움직이지는 않죠. 과연 이 복잡한 정책들이 정부의 의도대로 시장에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또 다른 부작용을 낳게 될까요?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중요한 과제일 겁니다.